인제 전봉산, 곰배령 기슭에 위치한 인제 기린초등학교 진동분교입니다. 이곳은 전교생이 일곱 명인 초미니 학교인데요. 사실 진동분교는 지난해까지만 해도 전교생이 단 한 명뿐이었습니다. 그런 이유로 폐교 위기에 몰려 있었는데요. 하지만 올해 인제군이 도입한 산골 생태 유학 프로그램을 통해 수도권에서 총 여섯 명의 친구들이 전학을 오며 학교는 다시 활기를 되찾았습니다.
어, 전에 다니던 학교랑 되게 달라요. 규모도 규모고요. 그때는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전학, 전학년이 다 있었는데 여기서는 일, 삼, 오 학년만 있어서 조금 처음에는 신기했어요.
진동분교로 전학 온 지 채 한 달이 되지 않았지만 아이들은 이미 이곳에 적응을 마친 모양입니다. 마을을 운동장 삼아 쉴 새 없이 뛰어노는 것만으로도 얼굴 가득 웃음이 떠나질 않습니다.
원래는 어린이집 갔다 와서 이렇게 못 뛰어놀고 그냥 집에 바로 갔어야 하는데 여기는 집도 가깝고 그래서 다른 데서 많이 뛰어놀 수 있어요.
마을에도 작은 변화가 생겼습니다. 언제나 조용했던 마을이 아이들의 웃음소리로 시끌벅적해졌습니다.
다음에 열심히 배워. 아, 예쁘다. 네. 동네 애기들이 있어야 사람 사는 것 같죠. 어, 애들이 열심히 뛰, 뛰놀고 학교 가서 정말 너무 좋아요. 학교가 있어서.
아, 저 산책을 나오면 애들이 나가면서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하면 딴 데 가면 그런 소리 못 듣잖아요. <laughs> 얼마나 반가운지 몰라요.
마을엔 아주 오랜만에 새 이웃도 생겼습니다. 산촌 생태 유학 프로그램으로 인제를 찾은 약 서른여섯 명의 가족이 인제군으로 전입신고를 마치고 육 개월간의 산촌살이를 시작했기 때문입니다.
네, 저희는 원래 경기도 수원 지역에서 살고 있었는데 어, 아이들을 위해서 아이들이 어, 자연 근처에서 살아보는 것이 인생의 가장 큰 경험이 될 것이라고 생각해서 인제로 산골 유학을 오게 되었습니다.
저는 자기 전에 애들한테 뭐가 제일 행복했는지 뭐 이런 걸 매번 물어보는데 도시에서 살 때도 이- 그 순간순간마다 그게 있었지만 이렇게 한참 생각하고 나서 좀 비슷한 말을 늘 했었거든요. 근데 여기서는 일 초 만에 얘기해요. 행복한 순간을.
수학은 일 교시 했는데 음. 애들이 그걸 너무 어려워해가지고 이 교시까지 연장 수업했고.
산골 유학을 통해 아이들은 날마다 행복을 키워가고 있습니다.
우선 도시에서 유학생들이 지금 산골로 왔으니까 이제 아이들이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또 더 행복하게 자연과 함께 뛰어놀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과 여러 가지 지원을 통해서 또 적응도 잘하고 학교 생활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들을 또 이렇게 담당하고 앞으로 잘 계획을 하고 실천할 계획입니다.
초고령화와 저출산으로 인해 심각한 소멸 위기에 놓인 강원도. 해마다 폐교되는 학교도 적지 않은데요. 전교생 단 한 명으로 폐교 위기에 몰렸지만 유학생들을 통해 되살아난 진동 분교처럼 산촌 유학이 폐교 위기에 놓인 시골 학교의 새로운 희망이 되어주고 있습니다.